군신, 전쟁의 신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 아테나, 어, 실존 인물로서는 알렉산드르, 나폴레옹, 관우, 징기스칸 등이 대표적인 인물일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 지역 독립군들 중에서도 군신으로 숭앙받았던 인물이 있어요. 조선혁명군의 위대한 사령관 양세봉 장군입니다. 그는 십 년간 조선혁명군을 이끌면서 연전연승의 신화를 창조해냈어요. 그러나 철저한 민족주의자였던 그가 항일무장투쟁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념을 떠나 중국 반일의용군과 연합했다는 사실, 특히 공산당 계열의 동북항일연군과 연합했다는 사실로 인해서 어, 그간 조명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다행히 근간에 재조명되고 있고 또 역사 교과서에도 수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조선혁명군과 양세봉 장군에 대해서는 차후 특집으로 어, 다룰 예정이고요. 오늘은 양세봉 장군을 지원했던 일반 평민 김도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힘, 힘드시죠?
하늘에 올라가는 거. 아, 하늘에 올라가는 거.
<laughs>
아이고, 치, 치즈 치.
예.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외삼촌 전쟁하는 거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 양세봉 장군 시신 찾으려고 왔다가 시신 안, 안 뜯기고 대신 죽은 분이 김도선이잖아, 그지?
예. 어. 아, 알아요.
김도선 손자, 김도선 무덤이야. 그래서 김도선
아. 김도, 그, 그, 김도선 씨. 어, 누구, 어떤 분인데?
저분이 이제 그 김도선의 손자.
응, 응, 응.
아버지?
저, 저, 저 무덤이 저, 저 가운데 무덤이 김도선 무덤이고.
어, 지금 술 따르시는 분.
김, 김윤걸.
어.
어머니한테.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가 아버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 드시라고 어머니 드시라 그래.
다 해야 돼.
아버지만 있으면 내가 어떻게 났네.
네, 집을
야,
어머니? 자, 저기는 김도선? 또 저 짝에 누구예요?
아버지 드시는 게
어, 이거 김도선이요.
저기 저기 또 누구야? 저기네. 워소.
가자, 빨리.
김, 김,
자, 빨리.
너 오늘 저녁 때 네가 돈 내야 되겠다.
이게 돈 내라, 나와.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우리 할아버지. 예.
그 당시에 예, 그때 양세봉 장군 이야기 때 등장하는 걸로 아는데 얘기 좀 해주세요.
김도선.
김도선.
예. 그때 당시에 우리 할아버지는 어린 아이가 아들 둘에 딸 너희 육남매를 낳고 막내 딸이 그때 우리 막내가 나한테 고문데 두 살. 예, 할아버지가 돌아갈 때 마흔두 살인데 참 그때 돌아가신 후에
자, 김도선.
어, 김도선.
할머니도 고생 많이 했구나. 우리 아버지가 참 고생 많았지요. 그때 뭐 말것지요. 예, 감사합니다.
김도선은 천팔백팔십삼 년 평안북도 철산군에서 태어났습니다. 빈농의 아들이었고 늘 배가 고팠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중국 흥경현으로 이주를 했는데, 아, 이곳은 무상기가 짧아서 농사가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그 인근에 있는 향수하자로 거처를 옮깁니다. 이곳에는 고려산성이라고 해서 고려 때 축조한 산성이 있는데 그 인근 비탈에 오막살이를 하면서 농사를 짓습니다. 김도선은 평범한 농민이었지만 애국심이 아주 강했어요. 그래서 독립운동에 직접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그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던 조선혁명군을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합니다. 특히 김도선의 집이 산비탈에 있는 외딴 집이었고 길가에서는 그의 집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양세봉 장군은 김도선의 집을 비밀 접선 장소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일제가 만주사변을 일으켜서 동북삼성 일대를 점령을 하지요. 그러자 김도선은 그의 아들 김혁이를 조선혁명군의 청년단으로 가입을 시킵니다.
어, 김혁일은 이후에 이제 그 일경에 체포가 되었고 또 신문을 받고, 어, 출옥을 해서는, 어, 한동안 유랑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선은 장녀 김금산, 차녀 김효순을 조선혁명군의 지하통신원으로 활동케 했어요. 지하통신원이란 비밀 문서 같은 것들을 어, 전달하는 역할이었던 것이죠. 또한 그의 부인은 독립군들을 위해서 창거리를 마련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김도선 일가가 총을 들고 무장투쟁을 한 건 아니지만 가족 모두가 독립군을 지원하는 역할을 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사 년 구월 이십일 밀정에 의해서 양세봉 장군이 순국하십니다. 이에 조선혁명군 핵심 간부 오십여 명이 양세봉 장군의 시신을 고려산성 인근에 안장을 시킵니다.
여기 딱 그, 그, 사람들을 모두 말하자면 김도선의 집에다 놓고, 이? 뭐, 뭐가 양세봉 장군 비, 뭐, 어, 시체를 대달, 뭐, 뭐 대달.
아니, 저 정도는 돼요. 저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도 그 중턱에
여기, 여기 요 중턱이 이제 김도선 저, 저쪽에 있는데 그, 그 철조망 있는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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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한 거 보이잖아.
예. 아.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빨리.
그리고 김도선의 집에서 며칠간 추모제를 지냅니다. 그 후 딱 일주일 후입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통화시의 일본 영사관이 양세봉 장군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군대를 동원해서 향수하자 마을로 들이닥칩니다. 촌장 노계봉 이하 칠십여 명의 촌민들을 강변에 몰아놓고 촌장에게 양세봉 장군의 묘소를, 어, 이야기하라고 협박을 합니다. 어, 촌장 노계봉은 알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김도선의 행적도 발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일본 군대는 양세봉의 시신을 땅에서 끄집어내고 그 시신을 김도선의 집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김도선을, 어, 기둥에 묶고 또 모진 고문을 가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결국에 김도선에게 작두로 양세봉 장군의 목을 베라 라고 명합니다. 이에 김도선은
살아서도 사령이고 죽어서도 사령인데 어찌 내가 사령의 목을 자를 수 있는가?
일제가 김도선을 그 자리에서 총살시키죠. 그리고 이어서 촌장 노계봉도 총살을 시킵니다. 일제는 양세봉 장군의 목을 잘라서 통화시로 가져갔고 또 길 한복판에다가 효시를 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며칠 후에 마을 사람들이 목 없는 양세봉 장군의 시신, 그리고 김도선, 그리고 촌장 노계봉을 고려산성 인근에 안장을 시킵니다. 한참 후에 목 없는 이 양세봉 장군의 시신은 북한의 그 김일성이 가져갔고요. 어, 북한 열사능원에 안치를 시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 년입니다. 신빈문화관에서 활동하던 전정혁 씨가 고려산성을 답사를 하다가 김도선의 차녀 김효순을 만나게 됩니다. 김효순은 그에게 천구백삼십사 년 당시의 상황을 제보를 합니다. 그리고 함께 고려산성 인근의 집터를 오십 년 만에 방문을 합니다. 김효순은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아 대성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김도선의 행적이 주변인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유월 육일 현충일을 기해서는 중국 심양에 있는 한중 교류문화원에서 조선혁명군의 후손들을 모시고 좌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도선의 손자 김용걸 씨가 당시의 상황을 또다시 회고를 했습니다. 특히 그의 아버지 김효길의 불우한 삶을 이야기했어요. 어, 김효길은 아버지 김도선이 죽고 나서 통화시 일본 영사관으로 잡혀갔고요. 그곳에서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유증으로 이후에 술로 나날을 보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국가보훈처에서는 이들 일가에 대한 공식 기록이 없다 해서 아직 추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좀 안타깝지요. 위대한 지도자가 있다면 그를 따랐던 무명의 용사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를 지원했던 일반 민간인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위대한 지도자와 함께 이들 무명의 여러 사람들도 함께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의무라고 하겠습니다.